안녕하세요. 혼노여입니다. 이번엔 강아지 영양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지금 지마켓에서 제가 직접 구매한 강아지 영양제 세 가지 종류인데요. 어, 하나는 제가 강아지한테 급여를 해주고 있는데 정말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제품 두 가지도 제가 구매를 해봤답니다. 근데 이게 믿을 수 있는 회사이고, 음, 지금 포장도 꼼꼼하게 되어 있고 또 가루로 되어 있어서 좀 먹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이게 잘 섞어주고 뭐 영양제 젤리 같은 거 좀 찐덕찐덕한 것도 같이 섞어서 이 가루를 이렇게 섞어서 주면은 또 잘 먹는답니다. 근데 정말, 어, 흡수가 잘 되나 봐요. 그냥 일반 캡슐보다는 가루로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훨씬 더 흡수가 더 잘 되는 것 같고, 그다음에 효과가 바로 나타나진 않지만 이게 아, 꾸준히 급여를 하다 보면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강아지 방콩이도 이 제품을 먹고 효과를 봤답니다. 아, 네, 이거 포장이 이쁘게 되어 있는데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짜잔! 지금 오픈을 했어요. 정말 이 포장도 깔끔하고 정말 아기자기하니 귀여워요. 제가 지금, 어, 지마켓에서 마이펫 닥터라는 제품, 어, 이게 피부고, 그 다음에 이게 호흡, 호흡, 뭐더라? 이게 쓸개골이다. 쓸개골이거든요. 제가 현재 우리 방콩이 이 제품을 한 거의 두 달에서 석 달 정도 먹여봤는데 이 피부 모발에 좋은 약이에요. 이게 지금 지마켓에서 사만 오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오만 사천오백 원 주고 구매를 했었는데 지금 좀 할인을 해서 네, 저렴하게 샀답니다. 이거는 거의 다 이 개월 이후에 아가들이 먹는 영양 보충제예요. 저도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다른 제품들 저렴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어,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 그냥 가성비, 꾸준히 먹인 가성비 가격에 비하면 이 제품이 나은 것 같아요. 되게 좋은 것만 섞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어, 제가 뭐 다른 영상에도 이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 피부 모발에 되게 좋거든요. 근데 저희 방콩이가 이제 포메라니안이에요. 근데 털이 좀 긴 장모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이, 이걸 먹이니까 벌써부터 털 끝부분이 금색빛으로 돌아요. 어, 완전 이뻐요. 그리고 피부병 같은 것도 거의 없었고요. 근데 어렸을 때부터 먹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좀 가격은 있지만 그래도 한 두 달 정도? 석 달 정도? 저는 한 거의 두 스푼이나 두 스푼 반을 먹입니다. 여기 보시면 자세하게 이렇게 써져 있어요. 몇 킬로그램 이하에는 뭐 급여량 이렇게. 이제 체중이 이제 클수록 이제 급여량이 많겠죠? 이것도 블로그에 되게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비싼데 아, 구매를 할까 말까 했는데 아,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이거 피부 모발, 그러니까 장모 뭐 이런 강아지인 경우에는 이거 꼭 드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경험해본 이상 방콩이도 맨 처음에는 캑캑거려요. 가루 때문에. 근데 익숙해지다 보면은 잘 먹습니다. 배고프면 더 잘 먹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알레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써져 있어요. 재료랑. 그리고, 그리고 수익금 일부를 동물자유연대에 후원도 하고 있대요. 정말 참 착한 회사입니다. 뭐 오픈을 해볼게요. 스티커도 완전 귀여워요. 이거는 피부 모발 영양입니다. 이게 좀 양이 조금 적어요. 적은데 그래도 한 두 달, 두 달에서 석 달 정도는 먹일 수가 있어요. 근데 큰 강아지, 체중이 많이 나간 아가들은, 어, 많이 먹이니까 이게 금방 줄겠죠? 근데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가가 지금 한 거의 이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소형견이기 때문에 이걸 한 몇 달간 먹일 수가 있어요. 짜잔! 이렇게 밀봉이 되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살짝만 이렇게 뜯어서 이걸 버리지 않아요. 저는 그냥 혹시라도 뭐 이물질이나 세균 들어갈까봐 그냥 밀봉 더 한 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건 버리지 않고 그냥 이대로 놓고, 짜잔! 보시면은 이런 스푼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가루, 가루 영양제예요. 약간 카레가루 같죠? 이거를 긁어서 긁은 게 한 스푼이에요. 한 스푼. 이, 이 정도가 한 스푼은 아닙니다. 아무튼 좀 꽉, 엄청 꽉 차 있는 게 아니고 한 이 정도는 빈틈이 없네요. 가루가. 네.
이게 딱 육십 그램이네요. 한 통에. 보시면은 여기에 막 단, 단호박 가루여서 노란색인 것 같고요. 유통기한도 적혀져 있고, 이게 버섯, 버섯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되게 좋고, 진짜 뭐 꽃송이 버섯, 아무튼 버섯 균사체, 되게 몸에 좋은 것들만 들어있답니다. 완전 이쁘죠? 제가 지금 이거 한 통을 거의 다 먹였어요. 지금 방콕이가 다 먹었는데, 그래서 지금 싼 김에 사만 오천구백 원. 그러니까 저번 오, 오만 사천 얼마여서 바로 구매했거든요. 예비용으로. 아무튼 이거는 피부, 이제 모발에 좋은 영양제입니다. 이거는 이제 쓸개골이에요. 이게 너무 제품 효과를 제가 봤더니 이거랑 이거랑 한번 사봤어요. 쓸개골, 포메라니안은 쓸개골이 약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준 그 가루가 아니라 좀 찐덕찐덕한 젤리 모양 그 영양제를 주셨는데, 어, 그것도 효과 좋지만 이거 가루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도 좋다고 막 많이들 나오더라고요. 네, 이것도 지마켓에서 사만 오천구백 원에 현재 팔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이것도 버섯이 다 포함되어 있네요. 뭐 좋은 거 다 들어있네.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비타민 E, 뭐 홍합 분말 다 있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모르실 수가 있잖아요. 저도 이거 보고 했거든요. 뭐 급여랑 뭐 하루에 한 번만 주시면 돼요. 그냥 사료랑 섞어서 주거든요. 그냥 주면은 좀 막, 음, 맛이 없고 막 캑캑거릴 것 같아서 사료랑 같이 섞어서 준답니다. 뭐 안 드신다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러면 조금씩 나눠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좀 가루를, 사료를 묻힌 거를 좀 놀이식으로 하나로 가루 묻혀서 한번 먹여주고, 그리고 칭찬해주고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먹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먹일 때 안 드시면 간식을 좀 주지 마세요. 네, 저도 이거 한 번은 안 먹었어요. 밤콩이가 캑캑거려서. 근데, 어, 이게 무, 그 사료에다가 위에 딱 뿌려주고 그냥 주시지 말고 진짜 섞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냥 흔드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이게 밥그릇이다, 밥그릇이다 그러면 사료 놓고 뿌리고 그냥 주시지 마시고 그 그릇을 잡고 손으로 이렇게 만지지 마시고 이렇게 흔들, 살살살 흔들어요. 그러면 가루가 사료에 묻어요. 그러면 그렇게 먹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잘 먹어요. 네. 너무 안 먹는다 하면은 이제 놀이는 해주되 어, 장난감 놀이로 뭐 터그놀이만 해주시고 뭐 노즈워크 간식 넣고 이렇게는 하지 마시고, 아니면은 그냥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노즈워크에다가 사료 이거 그 가루 묻혀갖고 하나씩 넣어갖고 이거, 어, 좋은 거다 인식을 시켜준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쓸개골에 좋은 시몬 조인트였고요. 이거는 스텔라 스킨이네요. 이름들이 다 틀려요. 그리고 이거는 노하브레스. 원래는 이것만 살라고 했어요, 사실. 이게 기침이나 뭐 호흡, 기관지 질환에 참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이 두 제품보다는 구천 원이 더 비싸서 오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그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G마켓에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보니까 비싸더라고요. 하지만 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산 이유는 어, 이건 각각 스푼이 들어있어요. 네, 이 제품마다 다 하나씩 들어있고요. 이거 급여랑도 다 똑같아요. 두 스푼씩 주는 거고요. 이거는 어, 저희 방콩이가 막 거위 소리 내고 막 캐캐캐 거려요. 그래서 기침은 없는데 뭐 가, 아니, 감기, 감기는 없는데 너무 거위 소리가 가끔씩 나고, 포메라니안이 저는 쓸개골만 좀 뼈가 약할 줄 알았더니 어, 제가 산책 가다가 그 성견 견주님을 어떻게 알게 됐어요. 포메라니안 성견 견주님 봤는데 그분이 말씀하시기에는 자기 강아지가 갑자기 그 호흡기 질환에 문제가 있어서 수술까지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호흡기가 좀 약하기 때문에 그것도 좀 영양제 같은 거 챙겨서 먹이면 좋다고 조언을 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바로 네, 구매를 했답니다. 어, 지금 거위 소리가 살짝 나서 좀 걱정됐는데, 음, 안 나더라도 미리 먹이면은 예방하기엔 좋겠죠? 이것도 지금 버섯 다 들어가 있네요. 어, 치즈가루도 들어있네요. 치즈가루. 보시면 치즈가루도 들어있어요. 치즈가루. 귀엽다. 아, 이거 가루 이거 안 보여드렸구나. 이거는, 이건 어떤 색깔이냐면요. 어? 이것도 거의 비슷한데요? 이거 시몬트 조인트 가루. 다 노란색이에요, 거의. 노란색. 그리고 이렇게 닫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잠가주시면 돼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처음에는 이거 저 잘못 뜯을 때 반절로 찢어졌거든요. 근데 그 상태로 그냥 하시면 돼요. 어, 이거는 좀 색깔이 연하다. 좀 연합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연합니다. 색깔이 틀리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 세 가지를, 어, 그냥 같이, 어, 섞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음, 저는 좀 이런 방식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침에는 뭐 이것만 주고 점심, 저녁 이렇게 주셔도 되고, 뭐 아침, 저녁만 좀 주고 싶다 하면은 뭐 이것만 먼저 주고 이 두 개는 사료가 이렇게 있으면 먼저 여기 한쪽 뿌려갖고 좀 사료 좀 섞고, 또 여기 한쪽에는 이거 조금 섞고, 어, 근데 섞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주시기엔 조금 거부감이 들 것 같아요, 강아지들이. 아무튼 우선 세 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거 정말 강추입니다. 확대해서 보내드릴게요. 완전 이 통도 실제로 보면은 아기자기하고 귀엽고요. 스푼도 하나씩 들어있어서, 어, 편하게, 어, 사료에다 뿌려서 주실 수도 있고요. 정말 이거 피부, 모발 음, 신경 안 써도 된다 하지만 모발 자체가 윤기가 나요. 정말. 이거는 제가 이거 방콩이가 먹어봤기 때문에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방콩이도. 뭐 피부 뭐 질환 걸린 거 하나도 없고요. 네. 지금 현재 방콩이는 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가 됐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쓸개골이랑 호흡 쪽 관리 조금 신경 쓰고 있어요. 네, 마이펫닥터 제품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 혹시라도 이제 이쪽 부분만, 어, 좀 어떤 영양제를 사야 될지 고민 고민 되신다면, 음, 저도 직접 이거 피부 미용 이거 모발 쪽에 먹여봤으니 나머지 제품들은 정말 믿고 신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고민하신 분들은 이거 제품 구매하셔서 어, 한 번 정도는 좀 다른 데서 돈을 조금 덜 아끼고 강아지한테 네, 좀 좋은 거 좀 한번 먹여서 아프지 않게끔. 나중에 아프면 강아지도 힘들고 수술 비용 들어가는 견주님들도 부담이 되고, 차라리 미리부터, 어, 좋은 제품, 좋은, 어, 좋은 거 먹여서 네, 예방을 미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다음에 강아지 뭐, 뭐 간식이나 영양제 다른 부분 뭐 그런 거 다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볼게요. 안녕.